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어디에서 유래했을까요? 위와 같은 포물선은 잘 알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옆으로 누워있는 포물선은 본 적이 있나요? 예를 들어 y는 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습니다. 이 포물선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오목한 빨간 포물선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습니다. 이 포물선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왼쪽으로 오목한 빨간 포물선이 됩니다. Y는 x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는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Y는 x제곱의 식에서 x와 y의 값을 바꾸면 x는 y제곱이 됩니다. X는 y제곱은 오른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이고 y는 x제곱의 역함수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x는 y제곱의 그래프는 세로선과, 즉 x축과 수직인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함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또 이 식을 y에 관하여 풀게 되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가 되는데 y는 루트 x는 이 포물선의 x축 윗부분의 식이고 y는 마이너스 루트 x는 x축 아랫부분의 식입니다. 그리고 이 식은 함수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리함수입니다. 마찬가지로 x는 마이너스 y제곱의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y는 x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X는 마이너스 y제곱은 왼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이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역함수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x는 마이너스 y제곱의 그래프는 세로선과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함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또 이 식을 y에 관하여 풀게 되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가 되는데 y는 루트 마이너스 x는 이 포물선의 x축 윗부분의 식이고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는 x축 아랫부분의 식입니다.
포물선의 방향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포물선은 위로 오목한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x제곱의 계수가 양수일 때 나타납니다. 두 번째 포물선은 아래로 오목한 포물선이고 x제곱의 계수가 음수일 때 나타납니다. 아래는 부정의 의미고 마이너스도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x제곱이 마이너스일 때 아래로 오목한 포물선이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포물선은 오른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인데 이때는 y제곱의 계수가 양수일 때입니다. 네 번째 포물선은 왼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이라 할 수 있는데 y제곱의 계수가 음수입니다. 오른쪽은 양수이고 왼쪽은 음수이기 때문에 y제곱의 계수가 양수이면 오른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이다. 음수이면 왼쪽으로 오목한 포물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옆으로 누워있는 포물선에서 무리함수가 발생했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는 예를 들어 y는 2루트 3x와 같은 식을 갖습니다. 루트 안의 값이 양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x가 양수이고 루트 앞에 양수 2가 있기 때문에 y도 양수입니다. 따라서 제1사분면의 방향의 그래프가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식은 y는 마이너스 루트 3x 이런 식을 갖는데 루트 안이 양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역시 x는 양수가 되어야 되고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y는 음수입니다. 따라서 제4사분면의 방향의 그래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 그래프의 식은 y는 2루트 마이너스 3x인데 루트 안의 값이 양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x는 음수이고 루트 앞에 양수 2가 있기 때문에 y는 양수입니다. 따라서 제2사분면의 방향의 그래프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네 번째 그래프식은 y는 마이너스 3루트 마이너스 5x 루트 안의 값이 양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x는 음수이고 루트 앞에 음수 마이너스 3이 있기 때문에 y도 음수입니다. 그래서 제3사분면의 방향의 그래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러한 무리함수를 평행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는 꼭지점이 1, 2로 이동했죠. 그래서 그래프식은 y는 2 루트 3 괄호 열고 x 빼기 1 괄호 닫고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x 앞에 3이 있기 때문에 x도 양수이고 루트 앞에 2가 있기 때문에 y도 양수이다. 그래서 제1사분면의 방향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꼭지점이 2, 1로 이동했는데 x 앞에 3이 있기 때문에 x가 양수이고 루트 앞에 마이너스 기호가 있기 때문에 y는 음수다. 즉 제4사분면 방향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래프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인데 x 앞에 마이너스 3이 있어서 x가 음수이고 루트 앞에 양수 2가 있어서 y가 양수이다. 따라서 제2사분면 방향의 그래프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네 번째 그래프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2, 3이고 x 앞에 마이너스 5가 있기 때문에 x가 음수가 되어야 하고 루트 앞에 마이너스 3이 있어서 y는 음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X와 y가 다 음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프는 꼭지점 마이너스 2, 3에서 제3, 4분면 방향으로 그려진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학의 나침반 저자 안영범이었습니다.